안진걸 소장의 민생경제. 먹고 사는데 놓쳐서는 안 될 실생활 이슈에서 우리 밥상에 오르는 민생경제 이슈까지 안진걸 소장이 속 시원하게 짚어드립니다. 민생경제 활성화를 위한 제안까지 모두의 눈높이에 맞게 풀어드립니다.
네, 이재명 대통령이 지난 11일 한국거래소를 찾아서 주가지수 5천 시대를 활짝 열어가자고 당부했는데요. 그러면서 자본시장의 활성화를 위한 여러 개선책을 적극 추진하겠다라는 입장도 밝혔습니다. 자, 이 대통령이 거래소를 방문한 이날 코스피 지수 2900을 넘어섰는데요. 안진걸 소장의 민생경제 오늘 코너에서는 3년 5개월 만에 2900을 넘어선 코스피와 앞으로의 우리 민생경제에 대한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안진걸 민생경제연구소장 연결되어 있습니다. 소장님 안녕하십니까?
여보세요?
네, 소장님.
아, 예.
예.
<laughs> 예, 잘 지냈습니다.
잘 계셨죠? <laughs> 네.
이재명 정부가 새로 출범해서 전국적으로 지금 이제 정확히 9일째 됐는데요.
예.
전국적으로 다시 희망과 또 이렇게 꿈들이 살아 숨쉬는 것 같아서 너무 기분이 좋습니다. 근데 그건 비단 제 개인만의 소망이 아니라 이재명 후보를 찍지 않은 분들도 높은 기대감을 많이 보이고 계시더라고요.
네.
그 기대에 부응하여 정말 철저하고 치열하게 오로지 국민 속으로, 민생 속으로, 민주주의 확장과 발전 속으로만 달려가야 된다 이야기를 드리고 싶고요. 주식시장 지금 오늘 아침 때까지 2900선 돌파해서 3000으로 곧 갈 기세였는데 이스라엘이 이란을 전격 침공함으로써 굉장히 전 세계적 우려가 커졌습니다.
네.
그래서 안 그래도 7, 8일째 이렇게 이제 불기둥처럼 주식시장이 발전하다 보면 조정 국면이 일부 오거든요.
그러니까요.
왜냐하면 주식이 많이 뛰었으니까 이제 판매하는 분들이 나타나는 거기 때문에요. 근데 거기다 이스라엘 침공까지 해서 지금 살짝 주가가 떨어지긴 했는데요.
예.
그래도 이게 얼마 만에 이 상승 랠리냐. 그래서 주식 사이트란 주식하는 분들은 지금 뭐 비명소리가 들린답니다. 뭐 갓재명이란 말도 나오고요.
예.
이재명 후보를 비판했거나 찍지 않았던 분들도 모처럼 주식시장이 활기를 띠니까 굉장히 긍정적이고 희망적으로 평가한다는 것을 제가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예. 예. 뭔가 집안이 안정되니까 대내적으로 또 일도 잘 되는 것 같습니다. 여러 가지로.
예, 맞습니다. 이 평가는 맞습니다.
<laughs> 가화만사성입니다. <laughs>
이 평가는 저희들만의 평가가 아니고요.
예.
실제 해외 경제 분석 전문 기관들이나 투자 자문 기관들이 대한민국 일단 정치적 불확실성이 해소가 되었고, 그다음에 이재명 정부가 실용주의 정부로 경제 민생이 굉장히 유능함을 발휘할 것이다.
예.
그래서 그 윤석열 정권 시절, 그다음에 비상계엄과 내란 사태와 불확실성이 계속될 때는 투자를 하지 마라라는 권유가 있었는데 지금은 투자를 해라라는 권유가 이렇게 돌고 있다고 합니다.
아유, 다행입니다.
그리고 실제 그것은 외국인들의 순매수 증가로 그걸 알 수가 있잖아요. 그래서 국내 모두 새로운 정부의 출범에 맞춰서 경제 민생에 유능하고 경제 민생 살리기에 올인하는 대통령 자체가 주식 투자 전문가였고 주식시장에 관심이 많습니다.
예.
증권거래소도 가서 그냥 방문이 아니라 격의 없이 50여 명의 직원들하고 장시간 토론까지 하지 않았습니까?
예, 예.
거기서 나온 내용들이 전부 다 한국 주식시장을 발전시킨 내용들입니다. 주가 조작 가만두지 않겠다. 불법 제재는 폐가망신하겠다. 몇 배로 환수하게 만들겠다.
예. 그러니까요.
그다음에 이상거래라든지 부당거래에 대한 차단을 강화하겠다. 그리고 이제 경제 민생을 살리게 되면 당연히 회사들도 잘 되고 매출도 늘어나게 되는 거니까 주가도 같이 뛸 수밖에 없는 것이죠. 그게 남북 간에 지금 그 대치 상황에서 얼마나 큰 고통과 위기가 있었습니까?
네.
근데 벌써 확성기 중단하니까 북한도 방송을 중단하면서 남북 간의 이제 화해 평화무드도 일부 다시 복원이 되니까 당연히 한반도 리스크도 확 줄어드는 거거든요.
예. 예.
그러니까 당분간 이번에는 이제 허니문 랠리라 그러는데 보통 새 정부 출범은 기대 때문에 뛰는데요. 저는 허니문 랠리에다가 이번 랠리는 이재명 랠리라고 하는 게 맞다. 이렇게 평가하고 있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한국거래소에 갔을 때는 늘 그 업무만 하고 있는 과장이 대통령의 연달은 질문 공세에 답변을 하지 못하고 당황하던 이런 모습을 좀 보면서 정말 공부를 정말 많이 하고 현장을 찾는구나라는 것을 좀 우회적으로 보여주는 그런 상징적인 모습이 아니었나 싶습니다.
예, 맞습니다. 예, 예. 예, 그 소통 현장에서 한마디만 들어가면요.
소장님. 예, 예.
대통령이나 정치적 리더들은 그렇게 해야 되는 겁니다.
아, 공부를 꽤 많이 합니다, 정말.
맨날 주술에 빠지고 술에 빠져서 일은 안 하고 언제 출근하는지도 모르는 그런 대통령의 리더가 있으면 그 조직은 망합니다.
예. 그러니까요.
그 나라는 망합니다.
예, 예.
그게 아니라 지금은 윤석열 전 대통령은 언제 출근하냐가 뉴스가 됐잖아요. 출근 안 하냐.
네.
근데 지금 이재명 대통령은 언제 퇴근하냐가 뉴스가 되고 있고 언제 퇴근하는 거냐. <laughs> 과로가 너무 심하다 벌써 이야기가 나오지 않습니까?
예.
이게 나라가 이제 발전하고 경제가 회복할 굉장히 중요한 긍정적인 신호죠.
그러니까요. 네.
예.
자, 우리가 뭐 일상적으로 좀 편한 분들하고 이야기할 때는 뭐 이렇게 구체적인 핵심이 없는 그런 이야기를 하는 분들을 보면은 대통령 같은 소리 한다 뭐 이런 이야기를 통상 하는데 상당히 좀 실무자보다도 더 많은 현안을 또 파악하고 있어서 그런 모습들을 보면서 국민들이 정말로 든든해 하고 있지 않나 싶습니다.
예. 맞습니다. 방금 전에도 그 군부대 접경지역을 가셨잖아요.
예. 예.
어쨌든 12.3 비상계엄과 내란에 군대가 동원되었기 때문에 친위 쿠데타에 군인들의 사기가 많이 빠졌는 건 사실이거든요. 가서 그렇다더라도 국민들이 여러분을 믿고 있으니 제발 국민과 나라에 충성을 다해달라.
네.
힘내라.
이런 굉장히 시적절한 메시지고 또 거기 가서도 군인들하고도 이렇게 소통하는 모습 참 보기 좋습니다.
격의 없이 한 모습들, 예, 참 보기 좋더라고요.
마침 접경지대 그 서로 방송으로 남북 간에 으르렁거리고 말도 안 되는 방송하던 거 둘 다 끊어지니까 접경지역의 주민들도 정말 오랜만에 너무 편안하게 잠을 잤다.
예, 예. 정말 다행입니다.
그리고 안전에 너무 좋다 그러는데 그렇게 되면 접경지역이 어떻게 되겠습니까? 당연히 관광이나 소비나 내수나 생산이나 투자 다 늘게 되는 거거든요. 이렇게 경제가 살아나는 겁니다. 그러니까 평화가 곧 안 보이고 평화가 곧 민생이고 평화가 곧 경제라는 걸 또 지금 딱 지금 당선된 지 8, 9일 만에 그걸 온몸으로 지금 이재명 대통령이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예, 10일도 아직 안 됐습니다.
예.
예, 예. 자, 그리고 자, 최근에 있었던 국무회의에서 이재명 대통령이 우리 경제 관료들을 보면서 최근에 라면값이 2,000원이라는데 이거 뭡니까? 라는 취지의 그런 질문을 합니다. 그래서 이 발언 이후에 각종 언론에서 라면값이 도대체 왜 2,000원인가에 대한 기사가 굉장히 많이 쏟아지던데 이 발언의 진실, 이면의 이야기는 무엇인지, 그리고 정책 과제는 또 뭔지 한번 말씀해 주시겠습니까?
예. 굉장히 뭐 최근에 가장 화제가 된 발언인데요.
<laughs> 라면값 2,000원짜리.
예.
예.
일단 팩트 체크를 하면 실제 편의점에서 고급 라면이 2,000원 안팎이 됐습니다.
예.
그래서 그건 이재명 대통령이 직접 만들어낸 이야기가 아니고요. 일부 언론에서 일부 라면이 이제 라면도 2,000원 시대다, 돌파했다, 이렇게 뉴스가 나왔고 그걸 민생에 관심 많은 이재명 대통령이 언급을 한 거죠.
예.
이게 이제 팩트고요. 다만 이제 일각에서 아니 웬만한 라면 알다 1,000원 안팎인데 좀 과장하는 거냐 그랬는데 이런 과장은 해도 되는 겁니다. 이건 일부러 과장한 게 아니라 그러니까 라면이 보통 1,000원에서 1,500원 사이라는 거 이재명 대통령이 그걸 왜 모르겠습니까? 본인도 라면도 좋아하고 서민 생활에 관심이 많은데 근데 일각에 일부에서 2,000원까지 됐으니까 미리 그걸 말해줌으로써 생필품이나 식료품이 그동안 너무 올랐는데 또 비상계엄이라든지 탄핵이라는 이 정치적 불확실성 국면에서 그 틈을 노리고 많이 올린 식료품 업체들도 일부 있거든요.
예.
그에 대한 지적을 해서 제발 좀 당분간은 물가 인상을 하지 말았으면 좋겠다라는 당부와 호소를 담은 거거든요. 그건 너무 대통령으로서 잘한 거죠. 아니 우리 애청자 여러분 생각해 보시면 대파가 4,000원, 5,000원 해갖고 우리 국민들 고통받고 있을 때 875원이라고 가격을 조작한 다음에 아, 이 정도면 싸네.
예.
요즘 가격이 이렇게 안정됐군요라고 윤석열이 조작하지 않았습니까?
예.
그런 짓을 하면 국민들은 혼나죠. 하지만 정반대로 아니 라면은 우리 국민들이 제일 좋아하는 음식이고 서민들의 소울푸드인데 또 약자들이 빈민들이 그걸로 끼니를 때우는 것도 꽤 많은데 이게 일부긴 하지만 벌써 2,000원이 되면 어떡하냐. 이렇게 우려를 해주는 건 우리 국민의 마음을 그대로 대변해 주는 거 아닙니까?
예, 예.
그러니까 라면 업계들도 아니다. 실제로는 2,000원이 된 건 일부에 불과하지만 이렇게 팩트체크하면서 그 다음에 행동이 뭐였냐면 라면을 계속 올리려고 하는 행동에 주춤하게 되는 겁니다. 그러면서 물가 안정에 대통령 한마디 크게 기여도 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일각에서 논란이라는데 이건 논란이라기보다는 대통령이 잘 지적을 한 거라고 봐야 됩니다.
예.
물론 저희가 시장에 대비해서 막 군사독재 정권처럼 라면값 올리면 죽여 뭐 이래서는 안 되는 거죠.
그렇죠.
하지만 국민들이든 시민단체든 심지어 제 민생경제연구소도 마찬가지인데요. 대통령이든 아니 이게 원가가 좀 올랐다고는 하지만 지금 시기에 꼭 이렇게 많이 올려야 되느냐. 일부는 벌써 2,000원 돌파했다는데 걱정이 된다는 말을 함으로써 라면업계가 예를 들면 원가가 인상됐다 하더라도 지금 같은 고통스러운 시기를 피해서 좀 다음에 올린다거나 또는 올리더라도 그 인상폭을 최소화한다거나 이런 걸 이끌어낼 수 있는 거니까 그런 지적은 대통령이 많이 해주면 해줄수록 좋습니다.
예. 예. 그러니까요.
예.
2,000원이 아닌데 꼭 2,000원이라고 말했다. 이 말꼬투리를 잡지 말고 그 원두 커피값 120원 이런 그런 취지하고 좀 비슷한 좀 맥락이 아닌가 싶어요.
맞습니다. 예, 그리고 실제로 편의점 제가 조사를 해봤습니다.
예, 비유법이라는 것도 있고요.
<laughs> 2,000원 넘는 라면이 지금 속속들이 등장했다니까요. 그러니까 팩트가 틀린 것도 아니고 그걸 걱정하신 말씀이니까 맞는 거고, 그리고 우리가 좋아하는 무슨 유명한 라면 큰 사발 같은 경우는요, 벌써 1,500원, 1,600원 합니다.
그러니까요. 예. 예.
아주 대중적인 라면도.
그렇더라고요.
그럼 곧 있으면 2,000원 되는 거거든요.
<laughs>
그러면 이제 편의점 가서 제가 1,000원짜리 한 잔 갖고 가면 살 게 거의 없습니다, 이제는요.
그럼요.
삼각김밥도 옛날에 1,000원이었잖아요. 900원이고 지금 1,500원에 2,000원 합니다. 그러니까 그런 걸 걱정하는 건 너무 좋은 걱정이죠.
예, 알겠습니다.
다만 이제 대통령이 그것만 걱정하고 말면 또 그건 문제입니다. 행동을 해야죠.
전반적으로 다 지금 점검하고 있는 과정 아니겠습니까?
예. 그렇죠. 계속 점검하고 서민 중산층들에게 민생회복지원금이라든 지역화폐를 늘려서 소비력도 확보해주고, 그다음에 예를 들면 지금 계란값이 또 많이 뛰어서 다들 걱정하잖아요.
예. 그렇죠.
그 일반 계란이 한 판에 7,000원이 평균을 돌파한 거 맞거든요. 그것은 AI 사태로 종계가 너무 많이 살처분돼서 벌어진 문제이기도 하고 일부 소매에서 조금 과도하게 이윤을 추구하는 경우도 있다는데 이런 대통령께서 그런 부분도 관심을 가지시더라고요.
예.
그러면 그거에는 예를 들면 그 어떻게 하면 공급을 늘릴 것인지, 그다음에 유통구조에서 일부 폭리를 취하는 경우에는 어떻게 대처를 할 것인지 이런 이제 후속 작업이 나와줘야 되는 것이죠.
알겠습니다. 예. 방금 우리 소장님께서 민생회복지원금에 대한 말씀을 살짝 언급을 하셨는데 이게 경제, 내수, 또 주가 회복을 뒷받침할 수 있는 지름길이다 이런 분석도 있습니다. 민생회복지원금 지급이 왜 필요한 것인지 한번 말씀해 주시죠.
네, 윤석열 정권 3년 반 동안 대한민국 경제가 IMF 수준으로 고통스러웠거든요. 모든 지표가 그걸 다 보여주지 않습니까? 심지어는 이제 상반기에 마이너스 0.2%로 역성장을 했는데 대한민국이 역성장을 하거나 0%의 경제성장을 한 건 우리 그 임시정부 이후로, 그 다음에 공식적으로 경제성장 통계를 낸 이후로는 한국전쟁 때 한 번 있었고요. 그 다음에 오일 쇼크 때 한 번 있었고요. 그 다음에 IMF 때, 그리고 코로나 때, 그리고 세계 경제 금융위기 때 딱 5번 있었던 일입니다. 근데 윤석열 김건희 정권에서 이런 일이 발생했기 때문에 윤석열 김건희가 6.25다, 윤석열 김건희가 IMF다, 윤석열 김건희 코로나다 이런 이제 풍자까지 나왔는데, 이 상태에서 우리 국민들이 13 사태까지 터진 바람에 지금 소상공인들이 몇십만 명이 그 사이에 없어졌고, 신용불량자, 그다음에 개인 파산, 개인 그 회생, 그리고 신용카드 사용액, 신용카드 연체 이런 게 전부 다 최대치로 뛰었습니다.
예.
정말 수중에 돈이 하나도 없기 때문이거든요. 그렇다면 이분들을 위해서 전국민 민생회복 지원금 1인당 25만 원을 지원함으로써, 근데 이것을 또 현금으로 주고만 저금을 하거나 안 쓰는 사람이 있는데 지역화폐로 지원하기 때문에 올해 안에나 내년 봄 안에는 무조건 다 써야 되는 겁니다. 그리고 대기업 매장이 아니라 중소기업 매장, 중소상공 매장에서만 쓰기 때문에 동네 자영업자들에게 바로 이 내수와 매출이 확 활성화되는 기회가 됩니다. 그러니까 이것은 국민을 살리기 위해서도 너무나 절실한 조치고요.
네.
그렇게 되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중소기업, 중소상공인들 매출 늘어나가지고요. 고용도 더 늘릴 것이고, 그럼 당연히 전체적으로 한국 경제가 경제 성장도 더 뛰기 때문에 주가도 더 뛰게 됩니다. 상법 개정에서 주주들을 위한 조치도 계속 만들어지는 거랑 겹쳐지면서 외국 투자 분석기관에서도 한국의 주가는 앞으로 계속 뛸 것 같다. 투자를 아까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이렇게 지금 분석이 나오는데 그중에 원인 중에 하나가 민생회복지원금, 또 상법 개정 이런 부분들이 꼽히고 있거든요.
네. 예, 예.
물론 이제 이것을 보편적으로 국민 모두에 줄 것이냐, 선별해서 서민 중산층과 약자를 주고, 이것은 건강한 논쟁입니다.
그러니까요. 이거 선별적으로 줄 것인가?
아마 애청자들께서도 예,
자, 그렇다면 잠깐만요, 소장님. 소장님께서는 어떻게 주는 게 좀 합리적이라고 보십니까? 전 국민입니까? 선별입니까?
저는 일단 이번에는 전국민 내란 극복 민생회복 지원금이 지급돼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개인적으로?
왜냐하면 윤석열 정권 3년 반 동안 다 같이 고생을 했고요.
예.
그다음에 특히 12.3 사태는 모든 경제주체에게 어마어마한 충격과 고통을 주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코로나가 마치 전 국민을 괴롭혔던 것처럼 윤석열 정권과 내란 사태가 정부를 괴롭히기 때문에 거기에 대한 위로와 응원의 의미로 정부이 줘야 된다.
예.
다만 예를 들면 서민과 중산층의 빈민을 더 줘야 되는, 더 두텁게 줘야 된다는 의견도 일리가 있기 때문에 중앙정부가 국민 전 국민에게 1인당 25만 원, 그래서 그 예산은 12.5조쯤 되거든요.
예.
오늘
13조 잡고 이 정도면 뭐 예.
추경이 지금 20조 3조 이야기 되고 있잖아요.
네네.
그중에 2분의 1이나 3분의 1 정도입니까? 충분히 지금 국가 재정 여력이 된다고 보고요.
예.
다만 이제 그럼 저소득층들이나 서민들을 더 도와주자는 의견도 일리가 있잖아요.
예.
그런 경우는 지방정부가 추가로 지역화폐든 플러스 알파로 서민하고 중산층에 조금 더 10만 원, 20만 원 더 지급하면 형평 전국민이 모두 일제히 받아서 행정비용이나 세금 낭비도 없고요.
좀 더 플러스 알파를 해서 예. 좋은 생각이십니다. 예.
또 탈락한 사람도 있어서 억울하다는 문제제기나 민원이 발생할 여지가 없고요.
예. 그래 전 국민들 예.
부자들 왜 주냐는 분도 있는데 부자들도 고생했고 그분들도 나중에 또 세금 더 내면 되잖아요. 그러니까 그렇게 선순환 구조로 가자.
예, 예.
다 같이 윈윈한 상생하는 구조로 가자.
그러니까요.
저는 이렇게 호소드리고 있습니다.
예. 전 국민들에게 지급을 하고 말씀하신 것처럼 좀 형편이 어려우신 분들은 플러스 알파에서 좀 더 드리면 많은 국민들께서 충분히 좀 공감을 하시지 않을까 싶어요.
예, 맞습니다.
다만 선별해서 지원을 받는다면, 한다면 지원을 받지 못하는 쪽에서는 상당히 좀 불만 아닌 불만도 있지 않을까도 싶어요.
그리고 그러면 그것 때문에 여러분 문재인 정부를 생각해 보시면요.
<laughs> 예.
처음에는 전국민 재난지원금인데 두 번째 코로나 지원금은 소득의 88%만 선별해 줬거든요.
예. 네.
선별하는데 상당히 많은 행정 비용과 행정력, 그다음에 세금 낭비가 있었고요.
그런다면서요. 오히려 더 그 돈이 더 많이 든다고 들었습니다. 예.
또 그 88%에서 탈락한 사람들이 왜 내가 탈락이냐, 나도 서민이고 중산층 나는 민원과 항의가 빗발쳤고요.
예. 그렇습니다.
또 이러면 87%는 받는데 89%는 못 받는 거잖아요.
예.
그럼 소득이 역전이 됩니다. 오히려 소득의 87%인 사람이 더 부자가 돼버립니다. 4인 가정은 100만 원이 추가로 받았으니까요. 이런 형평성 문제까지 감안하면 전 국민에게 줄 때는 주고 다만 서민 중산층들의 약자들에게는 추가로 지방정부가 주고 이렇게 균형을 잡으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요. 예. 좋습니다. 예. 자, 그리고 안진걸 소장님께서 최근에 강기정 광주시장과 함께 배달앱 수수료 상한제에 대해서 좀 이 말씀을 나누셨던데 왜 이게 좀 중요한지, 왜 강력히 지금 요청하고 계신지 한 말씀 듣고 싶습니다.
네, 오마이TV랑 안진걸TV에서 생방송 됐었는데요. 강기정 시장님이 직접 서울 대한민국 국회 오셔가지고 지금 이재명 정부가 우선적으로 해야 될 여러 정책 과제 중에 배달앱 수수료 상한제를 하자.
예.
이러면 지금 배달의 민족 등등이 10% 안팎으로 수수료를 올려버렸잖아요, 일방적으로. 그래서 소상공인들, 중소자영업자들 이야기 들어보면요, 배달앱 때문에 죽겠다는 그 고통을 호소하는 분들이 정말 많고 그게 폭증하고 있습니다. 저희들한테도 연락이 정말 많이 오거든요.
네.
그러면 신용카드 가맹점 수수료도 상한제를 뒀습니다. 예를 들면 3% 이상 못 받게 하고 그 매출 범위에 따라서 차등화를 해가지고 형평성을 도모했는데요. 마찬가지로 배달앱 수수료도 5% 이상은 못 받게 하고 다만 매출이 많은 곳은 4, 5%, 매출이 중간인 데는 중간, 매출이 적은 데는 뭐 1, 2% 이렇게 차등화하자라는 구상이거든요. 이걸 광주경제일자리재단의 김현성 대표 그리고 광주소상공인연합회 이런 분들이 이재명 선대위 때부터 그리고 민주당 그리고 시민단체 이걸 제안해 오셨어요.
예.
그것을 강기정 광역시장이 전국 광역시장은 최초로 전진숙 국회의원, 그다음에 정진욱 국회의원과 함께 그다음에 저희 민생경제연구소 함께 국회에서 정식으로 국회가 바로 입법을 해달라.
정진욱 의원도 있네요. 예. 예.
이건 얼마든지 입법으로 제안할 수 있거든요.
예.
그리고 그런 뭐에 시장에 개발하는 분들이 있는데 등록금 인상률 상한제도 있고요. 신용카드 가맹점 수수료 상한제도 있습니다. 이미 전례가 다 있습니다.
이걸 시초로 해서 그런 제도들을 계속해서 만들어 나가야 되겠다라는 좀 계획이신가 보네요. 로드맵이.
맞습니다. 그러니까 저희가 모든 시장에 함부로 개입하는 게 아니잖아요.
예, 예. 그럼요.
다만 중간에 플랫폼으로 처음에는 서로의 편의를 도와주는 줄 알았더니 오히려 배보다 배꼽이 더 크다고 수수료를 막 10%, 20% 떼가는 플랫폼들이 있는 겁니다.
예.
그럼 그게 퀵 서비스, 화물 배달하시는 분들, 대리기사님들, 택시기사님들, 그다음에 음식점 자영업하는 분들, 이 모든 분들이 그 플랫폼 때문에 죽겠다고 지금 난리인데 그것을 시장의 자유라고 냅두면 됩니까? 시장의 강자가 횡포를 부릴 때는 당연히 우리 헌법도 경제민주화 조항으로 또 중소기업과 중소상공인은 보호 육성해야 된다는 헌법적 의무가 있습니다.
개입을 해야죠. 예. 그러니까요.
이 경우는 국가가 나서서 요 정도는 뭐 충분히 박리다매로 여러분 이윤을 거둘 수 있으니 이 이상은 받으면 안 된다라고 개입하는 것은 다른 나라에도 선례가 있고 대한민국에도 많은 선례가 있습니다.
예. 네. 알겠습니다.
그래서 꼭 그게 시급히 도입됐으면 좋겠습니다.
예. 자, 그리고 소장님 또 훈훈한 미담이 있던데요. 민생경제연구소에서 요즘 이제 더위가 기승을 부리고 이제 본격적인 이 여름철이 다가오고 있는데 모두 7명에게 최신 에어컨을 무료로 설치하는 이런 기부 활동도 하셨더라고요.
예, 맞습니다. 제가 뭐 많이 <laughs> 부족하지만요.
참 좋은 일 하셨습니다. <laughs> 네.
이제 제가 홍길동 은행에서 1인당 300만 원씩 꿈속 청년 장학금도 다음 주에 6월 20일 날 이제 추가로 12기 10명을 뽑아갖고 300만 원씩 지급하는 행사를 하는데요.
그러니까요. 예.
이제 그건 이제 저 꿈수 청년들이 국한되어 있잖아요. 생계위기에 빠진 분들에게는 홍길동은행에서 10만 원, 20만 원 지원하는 것도 병행하고 있고, 동시에 여름에 특히 에어컨은 비싸잖아요. 설치비용까지 하면 최신 벽걸이 에어컨도 100만 원이 넘거든요.
그럼요. 예.
그래서 저희가 에어컨 명장들이라고 하는 에어컨 전문 회사가 있는데 그분들이 7대를 기부하시겠다고 해서 저희 민생경제연구소 홍길동은행이랑 손잡고 7분을 지금 선정해서 에어컨 설치를 무상 설치 및 기부를 지금 진행하고 있습니다. 거기 선정되신 분들은 너무 좋아하더라고요.
예.
근데 신청이 많이 들어왔습니다. 그래서 일부는 제가 지원을 못 해드리면 그게 너무 안타까운데 향후에 제가 기부도 더 받고 또 국민들이 홍보도 해서 또 도와주신 분들도 늘어나면 에어컨을 제가 물건으로도 기부받을 수 있고 그다음에 그 비용을 또 기부할 수가 있잖아요.
예. 네.
그럼 저소득층들의 에어컨 설치 확대를 계속 제가 해나가려고 합니다.
알겠습니다.
여름에 너무 덥잖아요.
예, 예.
여러분 그래서 좀 많은 관심과 또 도움 부탁드립니다.
예. 네, 알겠습니다. 다음 주에도 또 이 훈훈한 소식으로 함께 우리 청취자분들 만났으면 좋겠습니다. 소장님 오늘 말씀 여기까지 듣지요.
예, 예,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지금까지 안진걸 민생경제연구소장과 이야기 나눴습니다.